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쁘시고 오늘도 택하여 부르시고 부름에 응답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큰 은혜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한 장 올리시고 오늘 또 말씀을 받도록 하십시다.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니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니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한번 따라 하십시다. 추수감사절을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앞두고 사랑하는 여러분, 다음 주일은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에 감사하는 추수감사절로 지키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어도 추수감사절의 그 유래와 어를 먼저 알아야 하겠어요. 십칠 세기 로마 카톨릭의 심한 박해와 핍박이 당시 영국을 휩쓸고 있었어요. 주 삼백칠십 년에 로마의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선포한 때로부터 기독교가 이방 종교가 혼합이 되면서 극도로 타락하면서 왕은 종교를 갖다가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순수하게 신앙을 지키려는 기독교인들을 로마 카톨릭 교회가 많은 핍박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죽임을 당하고 죽음을 피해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카타콤 등 지하로 잠적하게 되었어요. 그 후 카톨릭은 온 유럽으로 퍼져 나가서 유럽에서도 순수하게 신앙을 지키려는 이 기독교인들을 수없이 잡아 죽이고 가혹한 행위를 서슴지 않았어요. 이때 영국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정결한 신앙생활을 하던 청교교인들이 천육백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이 카톨릭의 그 엄청난 박해를 피해서 신대륙인 이 아메리카로 이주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들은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출항을 한 지 육십육 일 만에 이 플리머트 항에 닻을 내려서 백이 명이 미국 땅에 첫 발을 내디뎠어요. 많은 사람들이 항해 중에 죽고 나머지 모두 기아와 질병에 시달려 실신 상태에 있었어요. 그들 중에 건강한 사람은 오, 육 명에 불과했어요. 그들은 거기서 땅을 일구어서 나무를 잘라서 통나무 집을 짓고 신대륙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어요. 신대륙에 상륙한 지 삼 년째 되던 천육백이십삼 년 가을에 지은 농사하는 대풍작이었어요. 그러나 어려움은 여전했습니다. 여러 가지 곡식과 채소를 심었는데 앤 이름도 알 수 없는 벌레들이 생겨가지고 잎과 줄기를 갖다가 뜯어 먹어버렸어요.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어서 이 벌레를 잡았지만 벌레는 마치 땅에서 생겨나듯이 줄어들지 않고 계속해서 번져나갔습니다. 이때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자, 여러분, 내 말을 들어주십시오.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을 좀 더 잘 믿어보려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목숨을 걸고 이곳까지 와서, 그렇다면 매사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지 않겠소? 우리는 오늘 밤 하나님께서 저 벌레를 잡아달라고 철야 기도를 합시다. 이렇게 설득력 있는 제안을 하게 되자 모두들 그 제안에 동의를 하고 그들은 그날 밤 철야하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다음날 아침입니다. 사람들이 밖에 나가 보았더니 벌레들은 보니까 여전히 채소를, 채소의 잎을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지 알 수 없는 참대, 참새떼가 하늘을 뜯듯이 새카맣게 날아오더니 이 농작물 위에 앉아서 뭔가를 열심히 쪼아 먹고 있었어요. 새떼들이 날아가고 얼마 후에 사람들이 밭에 나가 보니까 그 많던 벌레들이 한 마리도 볼 수가 없었어요. 이 메추라기를 보내서 광야에 이 유랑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셨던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떼를 보내가지고 곡식에 붙어있던 이 벌레를 갖다가 모두 어떻게 하셨어요? 잡아먹게 하셨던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들의 기도가 응답이 되었던 거예요.
아멘.
바로 그 해가 추수감사절이 시작된 지 바로 첫 해였어요.
아멘.
자, 그들은 그의 수확한 것 중에서 크고 잘된 것을 골라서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렸어요.
아멘.
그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이 미국을 건국하면서 십일월 이십육일을 추수감사주일로 제정하였고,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은 십일월 셋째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지키도록 했어요. 이러한 간섭이 미국이 파송한 선교사들로 인해 가지고 우리 한국에도 전해지게 되었고, 한국은 십일월 첫째 주일 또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절로 지키고 있는 거예요.
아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도 불사한 그들이었기에 그들은 이 신천지인 그 땅에 첫 발을 딛자마자 그들은 교회를 세웠어요. 그리고 그들이 영국에서 가톨릭의 박해를 당하면서도 끝까지 지켜왔던 성경의 진리를 하나도 빼지 않고 지켜나갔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신앙과 모든 생활의 기초는 오직 성경이었어요.
아멘.
최초의 추수감사절은 이런 눈물겨운 사연과 함께 한 나라를 갖다가 세계 최고의 경제대국의 세계 자유를 수호하는 파수꾼의 나라, 세계 복음을 수출하는 신앙의 대국으로 만들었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의 유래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도 금년 추수감사절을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방식으로 감사주일을 맞이해야 할 것인가를 깊이 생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자, 그러면 올해 우리도 추수감사절을 어떻게 맞아야 되겠어요? 자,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면서 맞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맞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맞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하면 어떤 절기나 이유를 불문하고 감사해야 되고, 하나님은 감사와 찬미를 세세무궁토록 받으셔야 될 분인 거예요.
아멘.
그러나 특별히 추수감사절을 맞으면서 감사해야 될 것은 좋은 나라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복받는 나라에 태어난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여러분 감사한지 몰라요. 한때 남한은 하나님을 믿는 주의 백성이 남한 국민의 삼분의 일이라는 천이백만 이상의 성도를 가졌어요. 그리고 오만 교회와 십만 주의 종이 있었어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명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조국이 복을 받아서 세계 십 위권 안에 드는 세계 경제 대국이 되고 온 세상에 선교사를 파송하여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 나라가 되어진 거예요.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사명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축복을 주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북한을 보십시오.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가 바로 북한이에요. 지금 북한은 하루에 배를 곪아서 죽는 사람이 부지수기라고 하니 우리는 북한에 안 태어난 것만 하더라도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감사합니까?
아멘.
똑같은 땅덩어리에서 한쪽은 먹고 남은 음식을 버리느라고 돈을 쓰고 실컷 먹고 살 뺀다고 다이어트, 다이어트를 한다고 법석인 반면에 이 같은 땅 이 북쪽에서는 배가 곪아서 죽어야 하는 이런 비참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왜 여러분 이런 일이 생겨났습니까? 이 모든 것이 뭐요? 한국 천이백만 이상의 하나님의 성도와 나라를 사랑하는 뜨거운 기도가 있는 반면 북한을 보십시오. 북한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공산주의의 유물론적인 사상과 하나님 자리에다가 김씨 왕조를 세워서 우상화를 시키고 경배하는 이 독재 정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저주가 저들에게 임하여 있기 때문에 저렇게 비참해진 거예요. 지금 세계 인구가 팔십칠억입니다.
이 많은 인구 중에서 십이억이라는 사람들이 충분한 음식을 먹지 못하고 기아에서 허덕이고 영양실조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한 중에도 우리는 실컷 먹고 남을 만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셨어요. 그래서 시편 백삼 편 삼 절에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백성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양이에요. 우리가 이토록 크나큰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아멘.
요즘 우리 주위에 보십시오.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엄청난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환난과 재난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또한 영적으로 하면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이미 죽어서 지옥에 있을 존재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이럴 때마다 죄로 여기지 않으시고 허물로 여기, 어? 허물로 여기서 어김없이 용서를 해 주셨으니 얼마나 여러분 큰 은혜입니까? 또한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이고 여러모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멘.
그래서 시편 삼 편 이 절 오 절에 한번 따라하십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저가 내 모든 죄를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저가 내 모든 죄를 내 생명을 인자와 좋은 것으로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면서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은혜가 너무 많아요. 그러나 그 많은 은혜 가운데 먼저 받아야 될 은혜는 바로 뭡니까? 은혜를 아는 은혜.
아멘.
무슨 은혜? 은혜를 아는 은혜. 내가 많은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인 거예요. 이 은혜를 깨달아야 진정한 우리가 감사를 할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로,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감사를 해야 할까요? 따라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감사를 해야 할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감사의 포맨이 생활 그 자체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교회에서 떨어지는 예배도 감사가 빠진 예배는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도 않으시고 감사 하나님께 그 예배는 상달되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런 거예요.
아멘.
그러면 감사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희생의 제물이 있어야 참된 제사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것이 산 제사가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냐하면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기 때문인데 이 구약시대 하나님께 갈 때는 언제나 빈손으로 가지 않았어. 그래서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칠칠절과 초막절과 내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울 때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웁지 말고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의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의 실정에 따라서 소도 드리고 양도 드리고 비둘기 밀가루 같은 것을 드렸어요.
아멘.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먼저 먹기 전에 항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먼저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모든 물질을 우리가 쓰기 전에 하나님 것을 구별하여 믿음의 감사를 하라는 거예요.
아멘.
미국의 청교도인들이 미국에 건너가서 처음 농사로 하나님의 성전을 먼저 지었고 다음에는 학교를 짓고 다음에는 자기 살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미국이 축복의 민족이 된 원인인 거예요. 하나님의 처음, 응? 하나님은 처음 열매, 처음 자식, 또 처음 것을 원하시는데 그것은 가장 소중한 것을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는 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뭐요?
아멘.
마음 깊은 곳에서 붙어서 이 쏟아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나 봉사를 할 때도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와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기쁨으로 드려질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입으로 감사해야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도 보니까 사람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을 받는다 이랬어요. 우리의 입술에는 항상 찬양이 끊어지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입술에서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야 되는 거예요. 미국의 그 어, 인사가 뭐예요? 미국 사람들은 인사가 thank you, 감사합니다.
얼마나 여러분 멋진 민족입니까? 인사를 해도 그들은 thank you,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해요. 그러면 감사의 결과가 뭡니까? 먼저 믿음의 좋은 열매를 맺게 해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신앙이 좋고 나쁜 것은 우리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입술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신앙이 좋은 사람은 항상 감사가 있는 거예요. 감사가 충만한 데서 믿음의 열매를 잘 맺힐 수가 있는 거예요. 감사가 충만한 사람에게 항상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의 생활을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구한 것을 감사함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여시고 축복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한번 따라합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모든 일에 기도와 너희 구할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렇게 감사는 우리의 뭐요? 영육을 강건하게 해주세요.
아멘.
그러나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눈으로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이 베푸신 그 기적을 보면서 매일매일 살아가도 돌아서면 그들이 하는 일이 뭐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얼마나 그것을 괘씸하게 보시고 하나님의 손이 떼버리시니까 광야에서 불뱀이 날아와서 그들을 묵으로 제끼니까 그들은 그 불뱀에 물려서 독뱀에 물려서 죽어갔어요. 오늘 하나님은 감사를 이렇게 잃어버리는 사람에게 뭐가 찾아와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병이 여러분 드는 거예요. 음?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에게는 뭐가 사라져버립니까? 기쁨이 사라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것이 뭐예요? 우울증이 따라오고 여러 가지 병이 따라오게 돼요. 그러나 감사하는 사람 마음에는 뭐가 있습니까? 평안이 있고 사랑이 있고 예와 고마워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멘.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은 감사해서 사랑과 소망과 믿음이 풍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감사해야 될까요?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해서 물질로 감사를 표현해야 되겠지만은 진정한 감사는 참 생명이 있는 감사예요.
아멘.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드리는 감사가 그것이 참 감사인 거예요.
아멘.
감사는 뭡니까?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버려요. 감사는 자석과 같이 기쁨을 끌어올려버려요. 감사하면 축복과 건강이 끌려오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항상 감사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정성들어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런 감사의 신앙을 가져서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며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절로 지키려고 하는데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추수감사절을 맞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늘 베풀으신 주님의 그 은혜와 구원해 주신 그 사랑을 잊지 않고 늘 감사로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창조하신 찬양 부르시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그 세상 강물은 흘러 흘러 생명수로 변하고 꽃들은 피어나고 새들은 지저귀며 주님 안에 감사하며 춤추며 찬양하고 우리 다 함께 참 좋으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병마는 물러가고 문제 해결되고 가정은 화목하고 이웃과 사랑하니 기쁨이여 충만하고 소망이 넘치네. 우리 모두 다 풍년이로다 풍년 풍년이로다 풍년일세. 기도의 열매, 사랑의 열매, 전도의 열매, 말씀의 열매, 모두 모두 주렁주렁 열매를 맺고 할렐루야 춤추며 주님 찬양해. 세상 영광이 좋다더니 하늘 영광과 바꿀 수 없네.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